봄 팔십일 책읽기 낭독과정이 감각계발의 핵심입니다. 봄 팔십일 책읽기 낭독과정이 감각계발의 핵심입니다. 수행이란 생각에게 억눌려 감각이 분열되고 부실함을 깨달아 감각을 일깨우고 계발함입니다. 낭독이란 눈으로 글자를 보면서 입으로 소리내어 읽으며 귀로 자기의 낭독소리를 들으면서 생각으로 소리의 뜻을 이해하는 전 과정입니다. 눈으로 글자를 보고 낭독하면 감각이 분열되어 귀로 낭독소리가 들리지 않고 귀를 기울여 들으면 눈이 멀어 글자를 틀리게 읽습니다. 또한 자기의 소리를 듣다가 보면 거기에 빠져 그 뜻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좌뇌본위 생각 위주가 되어 감각이 분열되었기 때문입니다. 생각의 모드를 감각의 모드로 바꾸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책읽기 낭독입니다. 책을 낭독하다가 보면 생각이 끼어드는 모습을 적나라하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시각과 청각의 분열, 생각과 감각의 분열을 치유하는 핵심이 책읽기 낭독 과정입니다. 초심자는 물론이거니와 공부를 하였다고 하는 분들도 봄나라 책읽기 낭독 과정에 오셔서 자기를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감각계발의 핵심이 책읽기 낭독입니다. 지레 짐작하여 공부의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봄 팔십일 책읽기 낭독 과정이 감각계발의 핵심입니다. 봄 팔십일 책읽기 낭독 과정이 감각계발의 핵심입니다. 수행이란 생각에게 억눌려 감각이 분열되고 부실함을 깨달아 감각을 일깨우고 계발함입니다. 낭독이란 눈으로 글자를 보면서 입으로 소리내어 읽으며 귀로 자기의 낭독소리를 들으면서 생각으로 소리의 뜻을 이해하는 전 과정입니다. 눈으로 글자를 보고 낭독하면 감각이 분열되어 귀로 낭독소리가 들리지 않고 귀를 기울여 들으면 눈이 멀어 글자를 틀리게 읽습니다. 또한 자기의 소리를 듣다가 보면 거기에 빠져 그 뜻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좌뇌본위 생각 위주가 되어 감각이 분열되었기 때문입니다. 생각의 모드를 감각의 모드로 바꾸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책읽기 낭독입니다. 책을 낭독하다가 보면 생각이 끼어드는 모습을 적나라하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시각과 청각의 분열, 생각과 감각의 분열을 치유하는 핵심이 책읽기 낭독 과정입니다. 초심자는 물론이거니와 공부를 하였다고 하는 분들도 봄나라 책읽기 낭독 과정에 오셔서 자기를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감각계발의 핵심이 책읽기 낭독입니다. 지레 짐작하여 공부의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봄 팔십일 책읽기 낭독 과정이 감각계발의 핵심입니다. 봄 팔십일 책읽기 낭독 과정이 감각계발의 핵심입니다. 수행이란 생각에게 억눌려 감각이 분열되고 부실함을 깨달아 감각을 일깨우고 계발함입니다. 낭독이란 눈으로 글자를 보면서 입으로 소리내어 읽으며 귀로 자기의 낭독소리를 들으면서 생각으로 소리의 뜻을 이해하는 전 과정입니다. 눈으로 글자를 보고 낭독하면 감각이 분열되어 귀로 낭독소리가 들리지 않고 귀를 기울여 들으면 눈이 멀어 글자를 틀리게 읽습니다. 또한 자기의 소리를 듣다가 보면 거기에 빠져 그 뜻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좌뇌본위 생각 위주가 되어 감각이 분열되었기 때문입니다. 생각의 모드를 감각의 모드로 바꾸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책읽기 낭독입니다. 책을 낭독하다가 보면 생각이 끼어드는 모습을 적나라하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시각과 청각의 분열, 생각과 감각의 분열을 치유하는 핵심이 책읽기 낭독 과정입니다. 초심자는 물론이거니와 공부를 하였다고 하는 분들도 봄나라 책읽기 낭독 과정에 오셔서 자기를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감각계발의 핵심이 책읽기 낭독입니다. 지레 짐작하여 공부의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